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한류의 영향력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아시아를 넘어서 세계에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한류의 영향력은 매우 놀라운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한류 사 년 안에 끝난다. 외국인 육십육 퍼센트. 이천십이 년에 나온 기사입니다. 십 년이 지난 지금 보면 웃음이 나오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기사에서 특히 재미있는 부분은 일본 관련 내용입니다. 당시 일본에서 한류는 이미 끝났다는 답변이 사십일 퍼센트로 거의 절반 가까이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류의 지속 가능성을 낮게 보는 이유로는 획일화된 콘텐츠와 지나친 상업성이 일, 이 위였고 유럽 지역에서는 한국 문화에 대한 공감이 어려움이 문제점으로 드러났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한류의 상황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한국국제교류재단이 발간한 이천이십 지구촌 한류 현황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구월 전세계 한류 동호회 수는 천팔백삼십오 개, 한류 동호회 회원 수는 약 일억 사백칠십만 명입니다. 앞서 소개한 기사의 내용과는 반대로 전세계 한류 팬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게다가 유럽과 북미에서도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영국의 세계적인 월간지 모노클은 이천이십 년 칠월 십육일 한국 소프트파워를 독일에 이어 세계 이 위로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한국 콘텐츠 시장 규모는 육백이십삼억 달러로 세계 칠 위 규모고 콘텐츠 수출이 한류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국내 콘텐츠 산업 수출의 지속적 증가와 함께 이는 경제적 효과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이천이십 년 구월 발표한 이천이십 년 상반기 중 지식재산권 무역 수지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상반기 우리나라 저작권 무역 수지는 십억 사천만 달러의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무엇보다 문화예술 저작권 중 음악과 영상 저작권의 성장세가 큰 폭으로 두드러졌습니다. 케이팝의 인기에 음반과 영상물 수출액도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관세청이 발표한 이천이십 년 일월에서 십일월 음반, 영상물 등 음반류 수출 금액은 전년도 같은 기간 대비 구십사 점 구 퍼센트 증가한 일억 칠천만 달러, 한화 약 이천삼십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한류 열풍은 케이푸드 인지도 상승으로 이어져서 농식품 수출도 큰 폭으로 성장했습니다. 기생충으로 인한 짜파구리 인기와 함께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가정 내 간편식 소비가 증가하면서 중국과 일본, 동남아시아 중심으로 매운 라면과 김치의 소비도 증가했습니다. 라면과 김치의 수출액은 이천이십 년 구월 기준 전년도 같은 기간보다 각각 삼십육 점 삼 퍼센트, 삼십팔 점 오 퍼센트 증가해 역대 최고 실적을 경신했습니다.
이와 함께 세계로 뻗어나가는 것이 한국어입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세종학당은 지난해 이백 곳을 돌파했습니다. 유엔에서는 지난 이천칠 년 한국어를 세계 십 대 실용어 중 하나로 평가했고 유엔 산하 세계 지식재산기구는 한국어를 아홉 번째 공식 언어로 지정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어를 제이 외국어로 채택하는 국가도 지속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재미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국가가 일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본 여성이 참고하는 나라의 패션에 대한 조사에서 한국이 압도적인 지지를 얻고 있습니다. 십 대는 물론이고 육십 대까지 한국 패션을 가장 참고한다고 답변했습니다. 일본의 연령별 검색어를 살펴보면 더 재밌습니다. 오십 대 일본 남성이 가장 많이 검색한 단어는 바로 한국입니다. 물론 다들 아시겠지만 한류가 아닌 혐한으로 인한 결과입니다. 오십 대 여성은 이 위로 비티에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십 대 남성은 한국은 칠 위로 급격히 떨어져 있습니다. 반면 여성은 일 위에 비티에스가 올라있고 삼 위에 트와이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삼십 대 남성은 사 위에 한국이 올라 있습니다. 여성은 일 위에 비티에스가 있습니다. 이십 대 남성에서는 삼 위에 트와이스가 있습니다. 이십 대 여성도 일 위는 비티에스입니다. 십 대 남성에서 한국 관련 키워드는 없습니다. 여성은 비티에스와 트와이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연령대가 낮아질수록 한국이라는 키워드는 순위가 낮아지고 사라져버렸습니다. 오십 대 이상에서 혐한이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모든 연령대에 비티에스는 꼭 들어가 있습니다. 비티에스가 대단하다는 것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일본에서는 한류가 세대 갈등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단순하게 말하면 아빠는 혐한이고 딸은 한류 팬인 것입니다. 이런 모습은 현재 일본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 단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한류는 조금 엉뚱한 모습으로 나타날 때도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사우디에서는 여대생 두 명이 가출하는 사건이 벌어진 적이 있습니다. 당시 씨엔엔 아랍판 보도에 따르면 여대생 중 한 명의 아버지는 현지 언론에 스물두 살인 딸이 학교에 간 뒤 저녁 늦게까지 돌아오지 않아 경찰에 신고했다며 내 휴대전화를 몰래 이용해 여행 허가를 얻고 친구와 함께 한국으로 간 걸 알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딸이 한국 드라마에 빠져 한국 문화가 좋다는 얘기를 하곤 했다. 그 영향을 받은 것 같다며 또 딸이 휴대전화 연락은 차단한 채 이메일을 통해 한국에서 학업을 마치고 살고 싶다는 뜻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동시에 이들의 가출 소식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전 세계에 전해졌고 트위터 트렌드 상위 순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사우디에서 이들의 이러한 행동은 굉장히 위험한 행동입니다. 사우디 여성들은 여행뿐만 아니라 일상에서 늘 후견인인 남성 가족의 영향 아래 놓이게 됩니다. 결혼할 때 허락을 받아야 하고 대학 입학이나 취업을 할 때도 남성 가족의 동의를 얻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남성 가족 후견인은 보통 아버지나 남편, 남자 형제고 이들이 없으면 아들이 후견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여대생들은 이것들을 모두 무시하고 한국으로 출국했던 것입니다. 사우디에서 이 여대생들의 행동은 범죄에 해당하고 경찰의 조사까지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이 최근에 또 발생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일 터키에서는 다음과 같은 기사가 보도됐습니다. 전문가들이 말하는 한국 드라마에 대한 경고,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 한국 드라마의 영향을 받은 이스탄불의 세 소녀가 가출하면서 문화적 허위 정보의 위험성이 다시 한번 부각되었다. 전문가들은 사회적으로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고 자신을 표현하지 못하는 젊은이들이 외국 문화의 영향을 더 많이 받는다며 정체성 위기가 도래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일은 시작에 불과하다고 경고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가출 사건이 벌어진 것입니다. 십 대 소녀 세 명의 가출은 터키에서 크게 화제가 됐고 대대적으로 방송됐습니다. 방송국은 가출 소녀의 집을 찾아가 인터뷰하는 등 이 소식을 비중 있게 전했습니다. 세 명의 소녀들은 소풍을 간다고 집을 나갔고 밤 늦게까지 돌아오지 않자 부모님들은 경찰에 실종신고를 했습니다. 터키 경찰은 특수팀을 결성해 수색에 나섰지만 특별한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행방이 묘연했던 소녀들은 아브즈라르 관공서 화장실 입구 씨씨티비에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경찰은 해당 지역에 대한 수색을 강화했고 가까운 공원에서 소녀들을 발견했습니다. 결국 소녀들은 경찰에 의해 집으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터키에서는 이 모든 과정을 방송할 정도로 크게 주목받은 사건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아빠와 함께 웃으며 인터뷰하는 소녀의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가족에게 인계된 세 소녀는 한국에 가려고 가출한 뒤 아부즈라르 해변에서 하룻밤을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평소 한국 드라마의 팬이었고 친구들에게 종종 학교를 졸업하면 한국에 가서 한국어를 배우겠다고 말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에 가고 싶다고 가출할 정도로 한국 문화의 영향력은 정말 큰 것 같습니다. 한류가 해외에서 큰 인기를 끄는 것은 좋지만 다시는 가출 사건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